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사일 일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 함께 말씀을 같이 하게 된 저는 오클라호마 교회를 섬기고 있는 전상훈입니다. 기도하시고 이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함께 계셔서 우리의 길들을 보여주시고 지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께만 유일한 소망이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 땅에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 같은 우리의 삶의 시간들 동안에 주님, 우리로 하여금 그 시간을 가득 채울 가장 가치 있고 아름다운 방향들을 알려주시옵소서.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서 길을 찾기를 원합니다. 주의 선하심을 우리의 삶에 담아가기를 원하오니 성령께서 우리의 길들을 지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합당한 말씀으로 가장 적절한 교훈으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대학 시절 비교종교학이라는 수업을 들을 때의 일이었습니다. 수업의 과제 가운데 각자가 맡은 종교에 대하여 조사하고 거기에 대한 보고서를 내는 숙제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유교나 불교 그리고 이슬람교와 같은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믿는 종교들도 있지만은 현대에 들어서 발생한 사람들에게 다소 생소한 종교들도 있었습니다. 제가 조사하게 된 종교는 어떤 면에서 종교라 부를 수 없는 사람들의 집단이었습니다. 이 사람들도 성경의 가치를 어느 정도 인정하고 성경에 말하고 있는 하나님과 또 그 세계, 그 가운데 일어난 사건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동의하는 태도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성경을 과학적인 것으로 풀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우주의 창조자요 절대적인 신이 아니었고 그들에게 있어서 엘로힘이라는 여호와의 존재는 우주로부터 온 외계인이라 여겨졌습니다. 인간보다 훨씬 고등한 존재들이 이 지구에 왔으며 그리고 그들이 인간의 문명들에 사람들 몰래 간섭하여서 이 땅의 일들을 이루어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나타내면은 문명이 너무도 발달한 그들을 받아들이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신의 모습으로 가장하여 그들 가운데 개입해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매우 우화적으로 기록된 것도 그러한 이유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때가 되면 그들이 지구에 나타날 것이고 그들로 인하여 지구는 문명의 진보를 이룰 것이고 결국 과학의 발달로 죽음의 문제도 극복되고 인간 복제를 통하여서 영생이 가능해진다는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들을 때에 다소 황당하고 말이 안 되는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제가 만났던 그 사람은 꽤나 진지하게 그들이 믿는 바들을 설명하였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은 하나님을 믿노라고 이야기하고 목사가 되기 위하여 신학을 공부하고 있던 저를 향하여서 어떻게 성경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냐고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절대적인 가치들이 무너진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박물관 속에 들어있는 과거의 유물처럼 느껴지는 경우들까지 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우리와 상관없는 지구의 반대편에 있는 수천 년 전에 살았던 한 인물의 이야기가 도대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냐고 이야기할 때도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복음이 도전받는 시대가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신비주의입니다. 신비주의의 거센 파도가 세상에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이 신비주의란 단어에는 매우 다양한 개념들이 들어있습니다. 종교적 관점에서 말하는 신비주의는 신이나 절대자와 결합하는 영적 경험이나 자신을 완전히 잊은 상태를 의미하는데, 일부 교회에서는 이런 모습이 그들의 예배의 고유한 모습이 되기까지 합니다. 신비주의의 현상이 드러나는 형태와 정도는 그 나타나는 것마다 서로 다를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개인의 주관적 경험으로 대체하는 경향이 가장 두드러진 신비주의의 특징입니다. 신앙은 어떤 면에서 매우 정형화되어 있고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새로울 것이 없는 경험처럼 보여지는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된 말씀이 이미 오래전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해석과 적용에 있어서도 사람들은 자못 그들의 삶에 직접적으로 다가오지 못하는 것으로 느낄 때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인간은 신비적인 현상과 그들이 체험한 것들에 대하여 마음과 관심을 쏟게 되어 있는데, 사람들에게 그것은 대단히 신선한 영적인 경험이 될 뿐만 아니라 충분히 관심을 가질 만한, 그리고 과연 종교라 이야기할 수 있는 놀라운 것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이런 신비주의를 신봉하는 현상은 결국 성경을 통해 원칙을 확인하려 하기보다는 스스로 기독교인이라고 주장하면서도 각자의 경험에 의존하게 되는데, 각 사람의 주관적 경험과 판단에 의지하는 종교는 기만, 즉 마지막 때의 기만에 대한 안전장치가 결코 될 수 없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왜 사람들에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의 하신 말씀에 비추어 볼 때에 우리는 바위 위에 지은 집 그리고 모래 위에 지은 집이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께서 사역하시던 시대에도 이 신비주의와 같은 경향들이 사람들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자신이 체험한 경험 가운데 누구도 해보지 않았던 신비로운 경험들이 그의 주장이 된다면 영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근본의 토대가 잘못되었다면 그가 어떤 것 위에 세워져 있는지에 대한 차이는 결정적인 순간에 드러나게 될 것이었습니다. 평화로울 때에 영적인 위기가 없을 때에는 그 차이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 사역하실 때 그분은 말씀을 온전케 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말씀 그 자체가 되신 분으로서 율법의 가치들을 결코 훼손하지 않으셨습니다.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완전히 하고 그 참된 의미를 설명하시려 했던 것이 예수님의 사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개인의 경험을 앞세워서 가장 중요한 가치들을 무시한다면 그것은 바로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평화로운 시절에는 그 차이를 알 수 없지만은 비가 나고 창수가 나며 바람이 불어 그 집이 위험에 빠질 때에는 그 차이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의 세계는 포스트모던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포스트모던 기독교 세계에는 성경적 교리를 고리타분한 종교적 형식으로 취급하며 그 적절성을 경시하는 뚜렷한 경향이 있습니다. 도대체 수천 년 전에 믿어오던 것들을 지금의 사회상과 도저히 맞지 않는 것들을 그때 쓰는 언어가 지금 쓰여지지 않는데도 왜 그 텍스트를 갖다가 우리의 삶에 끼워 맞추냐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구시대의 유물이며 더 이상 우리가 사는 세계에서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없노라고 주장하는 사조가 이러한 것들입니다.
이것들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가르침은 개인이 자의적으로 해석한 그리스도에 대한 이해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예컨대 성경에 기록된 어떤 이야기들은 사실일 수 없다고 주장하면서 그 이유로 그들이 이해하고 있는 예수님은 절대 그렇게 했을 리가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믿는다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의 신앙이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멋대로 해석하는 성경은 더 이상 고유한 가치를 지닐 수가 없게 됩니다. 그들의 경험이 우선하고 그들의 필요가 먼저 된다고 하나님의 말씀이 훼손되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개인의 감정과 성향이 성경을 해석하는 기준이 되거나 심지어 성경이 분명히 가르치는 것을 노골적으로 거부하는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어떤 교리를 믿든지 그것이 도대체 무엇이냐고 생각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 스스로를 내려놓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삶이 가지고 있던 모든 가능성과 가치들을 그분 앞에 내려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여주시는 대로 순종하여 따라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나의 취향과 나의 감정에 알맞게 복음을 재단하여서 이것이 옳다고 주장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결코 의로운 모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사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자들이 모두가 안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영적으로 문제를 품고 있으면서도 예수를 믿는 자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수많은 개신교 신자들에게 사형을 선고했던 로마의 재판관들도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었던 자들도 마태복음 칠 장에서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각시대 대쟁투 오백이십 페이지의 내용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믿든지 그것이 별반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는 태도는 사탄의 가장 성공적인 기만 중 하나이다. 사탄은 사랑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진리가 그것을 받아들인 자의 심령을 성결하게 해준다는 것을 안다. 그러므로 그는 거짓 교리, 지어낸 말, 다른 복음 등으로 대체하려고 끊임없이 노력한다. 신비주의는 어떤 면에서 우리가 사는 세계에서 대단히 매력적인 것일 수 있습니다. 자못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가치와 우리가 유지하고 있는 신앙의 형태가 매우 지루하고 오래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진리는 원칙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말씀 위에 있는 가치여야 합니다. 그것이 손상된다면 우리에게 영적인 위기가 닥칠 때, 비가 오고 바람이 불며 우리에게 위험이 닥칠 때에 그 뿌리까지 흔들려 위기를 넘어갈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서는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은 든든한 모습을 준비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증언보감 이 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연구가 사람들의 마음을 신비주의로 이끌고 진리에서 떠나게 하는 책들의 연구를 대신해야 한다. 우리의 생애 가운데 짜여진 그 말씀의 산 원칙들은 시련과 시험 가운데서 우리를 방어해 줄 것이다. 그 거룩한 교훈은 성공으로 이끄는 유일한 길이다. 오늘 우리가 뚜렷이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반복하여 기억해야 할 매우 중요한 이 사실은 우리는 바로 말씀의 백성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우리의 집을 지어야 하는 자들입니다. 누군가가 개인의 경험과 개인의 감정과 개인의 취향의 판단에 맞게 생각한 영적인 진리들, 그것이 때론 옳아 보이고 그것이 때로 신선해 보이고 그것이 요즘 시대에 맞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은 분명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지 않았더라면, 말씀이 이야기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더라면 그는 영적인 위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위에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집들을 짓게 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땅의 사족 가운데 우리가 영적으로 많은 위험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가 섬기는 이 신앙이 때로 지루하고 또 오래된 것처럼 느껴진다고 우리가 불평하고 있진 않은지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우리의 영적인 집들을 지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위험한 순간을 만나더라도 우리가 든든히 서서 뽑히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함께 하셨음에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